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누가 더 빨리 멈추지?
예.
슬퍼하는 그 친구가 삶았어, 안 삶았어?
삶았어.
어, 삶은 친구가 더 빨리 멈춰?
응.
그럼 이 친구는?
이 친구는 늦게 멈춰.
그건 왜 그럴까?
계란이 어, 빨리 멈췄고
생계란은
생계란은
더 뱅글뱅글 돌아갔어? 생, 늦게 멈췄어.
늦게 멈췄어.
그건 왜 그렇지? 삶은 계란은 안에 딱딱해? 아니면 물렁물렁해?
물렁물렁해.
삶은 계란은
삶은 계란은 안에가 이렇게
굳어 있어? 아니면은 말, 액체로 돼 있어?
굳어있어.
굳어 있어. 그렇지. 그러면 생계란은 안에가
생계란은 안에 물렁물렁해.
뭐처럼?
어, 젤리빈처럼.
어, 젤리처럼. 맞아. 그래서 더 늦게 멈췄다고 그랬다. 그치? 그게 무슨 법칙이라고?
어, 달걀 법칙이.
달걀.
이건 관성의 법칙이에요. 끝. 예! 있어.
너는 잘 먹었어? 아서야, 너는 계란 법칙이 뭐야?
아니, 예, 그냥 맞.
응? 너도 관성의 법칙이야?
응.
어, 그래. 많이 먹어.
음.
어, 그렇지.
음.
떨어졌어?
어.
응.